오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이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하는 모든 구한 것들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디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으로 인내함에 온전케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참소하지 말며 술의 종이 되지 말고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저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근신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행복의 제1조건은 뭔가, 이런 제목으로 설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돌아가신 프랑스 수녀가 있습니다. 앙드레 수녀. 118세로 죽은 분인데 잠자면서 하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분의 건강 비결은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포도주 매일 한잔하고 초콜릿 먹는 것, 이것이 장수의 비결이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 제자에게 몸의 건강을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마시도록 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녀는 살아생전에 어떤 그 권면 동료 수녀들이나 사람들한테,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하고 포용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라, 인내하고 감사해라, 이런 말을 평소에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또 살아가면서 행복의 비결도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이해인 수녀가 새해에 주는 시가 있습니다. 제목이 새해에는 이런 제목인데, 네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새해에는 내 자신부터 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겠다. 그렇게 해서 그것을 통해서 가족, 친지, 이웃사랑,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다짐을 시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내와 정성, 책임감으로 맡은 바 일에서 열매 맺도록 하는 그런 다짐. 세 번째는 친절하고 온유한 말씨로 주변을 행복하게 하겠다. 네 번째, 용기와 도전을 가지고 도전 정신으로 삶의 현장에서 부지런한 사람이 남을 돕는 그런 일에 부지런한 사람이 되겠다. 이런 시를, 권면의 시를 주고 있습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런 실천적 사랑을 실천적으로 행하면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 평안과 행복을 그 기도로서 간구하고 하는 것이 하나의 계시 종교인 기독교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라면은, 불교에서는 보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말고 혼자 있으면서 수양을 통해서 홀로서기를 해라고 가르칩니다. 그렇게 되면은 행복하다. 괜히 다른 사람한테 의존해서 뭘 어떻게 하려고 하다 보면 자기 스스로도 잘 되지 않고 뭔가 일이 틀어지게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는 하나의 그 수행 종교로서 자기 스스로 도를 닦아서 부처님의 어떤 경지에 이르게 되는 그것이 바로 행복의 길이다, 이렇게 하는데, 기독교에서는 그렇지 않고 <clears throat> 그 뭡니까? 계시 종교, 하나님의 어떤 뜻을 간구하면서 기도로서 하나님께 우리가 바라는 바를 구하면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평안, 행복, 그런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또 다른 말씀을 통해서 그 성경 속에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또 알아볼 수 있는데, 그러면 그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은 뭘까? 우선 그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읽은 빌립보서 4장 6절에 염려 근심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은 그 평강이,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게서에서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우리가 관계가 바로 설 때, 그리고 그 관계 안에서 우리가 항상 기쁨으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때 이런 행복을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행복에 대해서는 보통 보면 <clears throat> 심리학 책에서 인간관계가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다들. 그 인간관계가 원만할 때, 주변 사람과 관계가 원만할 때 행복이 주어진다. 이렇게 다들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면은 자연히 인간과의 관계도 바로 서게 되고, 그렇게 돼서 행복한, 기쁜 그런 나날을 보낼 수가 있다. 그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먼저 정립해야 된다. 이렇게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도권을 자기가 쥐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자기의 자존감을 확보해야 된다. 자기가 자존감이 너무 낮게 형성돼 가지고 자존감이 없는 상태에서는 타인과의 인간관계를 잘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이 어떤 상태든지 나를 인정하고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난 자기 스스로에게 자기를 인정하고 자기를 칭찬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주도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늘상 다른 사람에게 끌려가는 그런 일이 있다면 행복해지기는 힘들다. 그리고 갈등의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그 갈등의 원인은 대체로 보면 내가 옳고 상대방은 틀렸기 때문에 상대방이 바뀌어야 된다, 이런 자세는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이런 태도, 나만이 옳다, 이런 자세를 벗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잘 가지려면 소통하기 위해서 소통을 잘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말과 행동의 어떤 태도에 있어서 그 행동의 하나하나 태도가 또 이 말과 똑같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말과 태도, 이것이 하나의 소통의 하나의 그 수단이기 때문에 그것을 잘 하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중요하다. 그것은 뭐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에만 우리가 신경을 써야지, 너무 잡다한 것에 신경을 쓰다 보면은 이런 소통이라든지 거기서 틀어질 수가 있다. 너무 많이 신경을 쓰게 되면은 세상 일에 너무 함몰이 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찾을 수가 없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과 세상과의 관계에서 항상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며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감사를 자꾸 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듬뿍 부어주신다. 우리의 기쁨의 선물을 하나님께서는 주신다. 무슨 얘기냐면은 내 돈이 있고 그러면은 자꾸 내 통장에 돈만 자꾸 쌓아두고 또 좋은 거를 내가 다 가지고 그것을 뭐 맛있는 게 있으면은 다 내가 먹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기쁨이 없습니다. 무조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내줘야 물이 이렇게 가득 찼을 때 그것이 가둬두면은 이제 썩는 것처럼 자꾸만 흘러넘치게 해서 내보낼 때 썩지 않고 깨끗한 물이 형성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어떤 자꾸만 내보낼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에서 감사함의 선물을, 기쁨의 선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 제가 심리학 공부를 할 때 어떤 분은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도저히 이런 것은 내가 용서할 수 없다. 그분이 죽어서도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분을 봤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바로 스스로를 마음속에 좀을 먹게 되고 이 자기의 어떤 정신, 마음을 파괴하는 그런 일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아주 좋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용서를 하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서를 하되 그 7번이 무엇이냐, 이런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마태복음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서를 예수님이 굉장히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런 자세, 용서를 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실 것이다. 또 땅에서 매면 하나님 하늘나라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겠다. 이런 말씀을 마태복음에서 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용서를 해줘야 된다 하는 그런 예수님의 준엄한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하루하루 염려 근심하는 그런 일이 많습니다. 뭐 항상 나이 들면 이제 불안, 초조, 짜증, 그래서 참을성이 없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이 들어도 느긋해하고 또 참을성이 있으면서 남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에게는 향기가 나는 그런 삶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재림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그런 자세로 하루하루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짐을 주께 다 맡겨라 하는 말씀이 시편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55장 22절에 보면 내 짐을 주께 다 맡겨라. 하나님께 짐을 다 맡겨라. 그래야면은 그가 이루어 주신다. 그러니까 시편 37절에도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고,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 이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평강, 안식을 주실 텐데, 예수님은 1세기에 오셔가지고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마태복음 1장 20절에 보면 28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는 내 멍에는 가볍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래서 내 멍에를 매라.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렇게, 왜냐하면은 내 멍에는 쉽고 또 내 짐은 가볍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입니다. 이것은 참된 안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그것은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염려, 근심, 두려움을 떨쳐버려라. 그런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이 디도 제자에게 목회를 하는 이 디도에게 보낸 편지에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보면은 바른 교훈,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바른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지금 음력설을 맞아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도서 2장 바른 교훈에 합당하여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남자들은 절제, 경건, 근신하고 믿음과 사랑, 인내를 즐겨 온전케 하라. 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행실을 거룩하게, 또 남을 비방하지 말고 선한 것, 하나님의 어떤 선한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또 다른 사람에게 교훈을 하고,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근신하며 집안일을 잘하고 선하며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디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뭐냐 하니까 그 나이 좀 들면은 욕심이 덕지덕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마음이 평안하지를 못합니다. 인생이 긍정적으로 관조를 하고, 인생을 긍정하면서 관조를 하고, 정신적으로 영적인 생활을 더욱더 한다면 마음의 평안이 올 수가 있다. <clears throat> 날마다 우리가 무엇을 어떤 새 것을 배우려고 우리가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일찍이 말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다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냥 이런 모든 것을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날마다 뭐 어떤 새로운 어떤 것을 배우려고 힘써야 된다. 그럴 때 더욱 정신적인 영적인 에너지가 생겨나서 또 활발하게 무언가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남에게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남 대접하고 친절 베풀고 활기 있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임하고 열심을 가지고 지혜롭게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불평, 불만, 원망하지 않기, 그리고 좋은 맛있는 음식이 있을 때 마구 먹어가지고 배탈 나는 일이 없고 항상 어떤 일에나 절제하는 그런 자세에 그것이 바로 나이 든 사람의 할 일이다. 그렇게 했을 때 더욱 활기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은혜로운 그런 선물, 그것이 뭐겠습니까? 기쁨. 예수님 안에서 하나의 기쁨으로 나날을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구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랑은 주는 데 있다. 주지 않으면 주지 않는 그런 사랑은 없다. 그 인내도 따라야 된다. 행함이 없는 그런 사랑은 그 말로만 하는 그런 사랑, 그것은 거짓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 이웃 사랑을 한다 하면은 희생과 봉사의 정신, 그것이 없다면, 그리고 무조건 나이 들었다고 편안함을 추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절대 주지 않는다. 행복을 절대 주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 행복의 제일 조건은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잘 풀어가라.
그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두 번째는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자기만의 안위를 추구하지 않는 그런 자세, 그런 생활, 그것이 바로 행복의 제일 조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아침 새벽 기도에서부터 저녁 자기 전에 기도, 성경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